I got a hunger, I gotta feed my soul. The gates are open, so release the bulls. Don't hold me back no more, release the beast inside. Stand up with my pride.
안녕, 우리는 PD야.
우리가 하는 역할은 방송부 부서 전체를 통솔하거나 총괄을 하기도 하고 또 방송부 내 주요 행사들을 직접 먼저 전해듣고 기획하기도 해.
내 안내방송이나 학교 내부의 타종기계를 조작하기도 하고 난향관이라고 불리는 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멋진 무대들을 훨씬 더 돋보이기 위한 조명을 맡고 있어.
모든 부서들을 총괄하고 통솔하고 이끌어가기 때문에 많은 리더십과 계획력이 필요하기도 해. 하지만 이것저것 부딪혀보면서 좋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멋진 부서야.
만
안녕, 우리는 방송부에서 음향을 담당하고 있어. 음향 부서는 기본적으로 소리 송출을 담당해.
그리고 음향은 학교에서 필요한 영상이 있으면 그것을 송출해. 난향관에서는 사회자의 마이크, 무대 주인공들의 음악도 빔 프로젝트의 소리를 틀어줘.
음향 망간부.
안녕, 나는 3학년 시종 아나운서 이서연.
나는 2학년 시종 아나운서 장가온이야.
우리는 마이크 관리, 학교 시종 설정 및
교내 안내방송을 맡고 있어.
시종 아나운서 많은 지원 부탁해.
안녕, 우리는 영상 편집이야. 우리는 체육관에서 빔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있어.
주로 학교 축제, 졸업 등 영상들을 우리가 직접 편집해서 빔 프로젝트로 송출하곤 해.
본관 방송부 준비되셨어요? 핀조명 준비되셨어요? 리허설 시작하겠습니다. 3, 2, 1.
영상 편집 기억해줘.
안녕, 우린 카메라야. 우리는 축제 무대를 촬영하거나 학교의 중요한 행사를 촬영하는 역할이야.
그리고 공연자들에게 무대 촬영한 영상을 보내주기도 해.
이런 멋진 카메라를 담당하고 싶지 않아?
카메라 지원해줘.
많이 지원해줘.
안녕, 우리는 핀조명을 담당하고 있어.
우리가 하는 일은 무엇일까?
우리는 사람들이 무대를 할 때 다양한 색과
멋진 효과를 사용하여 무대를 하는 사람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줘. 핀조명 꼭 기억해줘.